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콘디TV의 하민입니다.
TV의 하린입니다.
오늘은 드디어 포켓몬빵 한 개를 구했습니다.
우와, 이거 구하기가 어려웠어요. 저희가 그냥 뜯어놨어요, 그냥. <laughs> 편하게 하려고. 일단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띠부실 놔두고.
띠부실. 띠부실. 일단 띠부실은 맨 마지막에 해야 합니다. 오, 초코롤.
우와.
우와, 처음 먹어봐, 먼저.
응. 냄새가 좋군.
어? 초코 케이크 냄새예요. 네.
약간 찰떡아에서 그런 초콜릿 맛 나는데.
그래?
응. 이 안에 초코 안에 초코가 있어.
어?
초코칩 같은 거, 딱딱한 거.
응. 완전 맛있어요.
근데 손이
<laughs>
너무 못 마신다.
우유랑.
응. 우유가 들어가다니. 근데 왜 초코롤을 들고 가?
컵.
매일 우유?
<laughs>
응.
우유.
손 좀 닦자.
<laughs> 역시 이거야.
응.
자, 뭐?
응.
야, 잠시야. 야, 드링크하게. 아, 이 사람아! <laughs>
응.
우유에다가 찍어서.
음.
맛있대.
맛있어?
겁나 맛있는데. 먹어볼래?
초코우유다. 그러면 끝! 안녕!
응.